네. 별명이 요철 대왕이었어요.
이겁니다! 분위기 방판왔습니다. 하, 정말 고민이야. 세상에 많고 많은 제품들 중에 어떤 제품이 딱 소비자들에게 개탈 것인지. 아, 고민이야.
세미님!
또 무슨 일이야 또?
세미님이 좋아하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실 제품을 제가 찾아봤습니다.
그래?
이게요, 이 바닥에서는 제품력이 이렇게 좋다고 소문이 많이 나 있는데 세미 씨의 도움이 그렇게 필요하답니다. 아로셀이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어, 나도 알아. 음, 아로셀. 왜 영어로 해? <laughs> 자신 있어?
굉장히 자신 있습니다. 제 정보력 아시잖아요?
그럼 들어오라고 해. 들어오세요.
방판왔습니다.
다시 들어오세요.
다시.
아로셀을 사랑하는 만큼 반갑습니다.
방판왔습니다.
아니, 그래서 어쩐 일로 왜 저를 찾아오셨죠?
아로셀이 정말 제품이 좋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한번 써보신 분들은 열렬한 팬이 되시는데 아직 이 좋은 걸 못 써보신 분들이 아직 너무 많으셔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네,
한 번만 쓴 사람은 없는데 아직 못 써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
소비자 대표이시고 우리 또 미친 쇼호스트 퀸 <laughs> 우리 또 제대로 한번 컨설팅 받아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어, 전 미친년이라고 하는 줄 알고 <laughs> 또 깜짝 놀랐네요. 아로셀까지 어떻게 제 소문이 났나 봐요. 자, 제품 한번 일단 열어봐 주세요. 네. 구경이라도 한번 해봅시다. 얼마나 무슨 뭐 좋은 제품이 들었게. 오, 이쁘다.
슈퍼콜라. 예.
이게 마스크팩이란 게 저녁에 사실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가볍게 붙이고 싶은데 안 뜯어질 때가 있어. 하지만 딱 뜯는 곳 있죠? 여기만 합격입니다. 자, 그러면은 삼십 초 안에 이 아로셀 제품 어필 한번 해보세요.
우선 이 제품에는
인체 제대혈 세포 배양액이라고 해서요. 우리만 가지고 있는 특별한 성분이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콜라겐 마스크인데 콜라겐 자체도 다릅니다. 저희는 아텔로 콜라겐이라는 걸 쓰거든요. 이 아텔로 콜라겐이 피부 속으로 들어가서 흡수도 되면서 피부 속에서 콜라겐을 생성도 시켜줍니다.
대표님, 난 진짜 아로셀 좀 이렇게 높여주고 싶고 막 잘 됐으면 좋겠고 이런데 뭐 방금 아폴로 뭐 아, 아, 아테크 뭐 그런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들으시는 분들이 너무 어렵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라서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요. 아텔로이고요.
아텔로?
아텔로.
그래, 좋다고 하니까 이거는 우리 하나쯤은 외우자.
예, 예.
아텔로.
아텔로 콜라겐은 굉장히 고순도의 콜라겐입니다.
그러니까 고순도 성분이다. 대표님이 직접 붙이고 설명을 해드립니다.
네. 제가 또 얼굴 크기 하나는 보통 남자들 능가하거든요.
콜라겐 앰플 하나를 무려 사십삼 그램을 묵처럼 정성스럽게 굳혀서 만든 팩이고요. 이걸 붙이시고 다른 팩보다는 좀 그래서 길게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사십삼 그램? 잠깐만요. 여기 안에 사십삼 그램 들어있어요?
네.
앰플이?
그래서 한 시간 이렇게 붙이시면 너무 속상하고요. 적어도 한 세 시간 이상 또는 밤에 주무실 때 충분한 시간 사용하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여기 안에 앰플이 들었다, 앰플만 들었다, 이걸 저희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아, 그래서 한번 녹여보시면 다시 앰플로 돌아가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직접 녹인다고요, 이거를? 아, 녹아요?
네네.
앰플이 돼요?
예, 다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겠는데요? 어, 그럼 직접 한번 볼게요. 휘리릭 뿅 이런 거 해주세요.
다시 앰플로 변하는 거 보여드리러 갈게요. 휘리릭.
뿅. <laughs>
밤새 천천히 조금씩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 속도 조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 방금 그 말씀 너무 잘해주셨다.
네.
붙이고 잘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네.
근데 만약에 이게 흘러내려가지고 베개에 묻거나.
그렇죠. 예, 예. 베개에 묻지도 않고 머리카락에 다, 심하게 달라붙지도 않고.
어, 어, 지금 약간 헤어스타일이 이거 실험 실패한 박사님 같으세요.
예.
<laughs> 다 녹았나요?
네, 보시면, 네, 네.
어, 한번 제가 볼 수 있을까요? 아, 실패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요. 어머. 이거 그냥 물 맞아요? 성분이 뭐 들어있거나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냥 마셔도 되는 생수입니다.
아, 대박이다. 에센스가 베개에 흐르지 않다고 하셨잖아요. 네. 저희가 직접 그것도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 아, 뭐야. 아니, 일부러 이번에 다리 다쳤더라고. 일부러 다친 거 더 어필하려고 크게 돌아오는 거 바로 이렇게 하면 들어올 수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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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왜 안 다쳤어, 이 정도면. 자, 그러면은 제가 직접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도 한 크기 합니다. 근데 오늘은 밑에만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또 앞머리 세팅을 이쁘게 하고 왔기 때문에. 오늘은 입은 좀 다물고 있어.
다음은 시카 리페어. 시카 마스크팩은 앞에 보신 팩보다는 수면팩이 아니라 조금 짧게 초기 노화가 고민인 분들이 쓰시기에 좋은 팩이에요.
아, 그러면은 뭐 십 대, 이십 대 이런 나이 어린 분들에게 엠지라고 하죠. 약간 영한 친구들에게 굉장히 좋다. 음, 음. 잘 만드셨군.
일단 저희 아로셀이 만든 제품들은 다 reverse aging에 엄청 집중한 제품이어서 초기 노화부터 조금 노화를 방지하는 제품들을 많이 내고 있는데.
초기 노화를 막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거 못 막으면은 이제 주름이 한번 생기면은 그게 깊은 주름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초기에 잡아버린다.
보시면 이렇게 다 타공이 있어요.
어? 타공이요? 그 이름이 뭐라고요?
Micro air hole.
난 이게 좀 아쉽다. 너무 어렵잖아. 그리고 제품 살 때 그 micro air hole 마스크팩 주세요. 너무 어렵습니다. 이런 거를 간편하게 좀 줘봐요. 그럼 모양을 보니까 오, 일단 제품이 아주 쫀득쫀득해요. 이 올록볼록한 게 이게 피부에 닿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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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렇게.
비슷한 게 뭐가 있을까? 빨판. 빨판 마스크라고 오늘은 좀 그렇게 통일을 합시다. 빨판 마스크.
너무 좋아요. 요 빨판이 삼천육백 개가 들어가 있어요.
삼만 삼천육백 개요?
아니요, 삼천육백 개. <laughs>
아, 아 죄송해요. 삼만, 제가 너무 오버했죠. 열 배를 불렸네요. <laughs> 어, 제가 욕심이 났나 봐요.
삼천육백 개 홀에 다 앰플이 들어가 있고 다 유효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빨판 쪽을 얼굴에 착 붙이면 완전 압착.
정리하자면 피부에 딱 달라붙고 밀착력이 너무 좋다. 그리고 트러블 열감을 진정시켜줘서 메이크업도 아주 그냥 찰떡이다.
맞아요.
음. 제가 아까 살짝 쿵만 이렇게 봤잖아요. 제대로 된 밀착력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미션 팩의 밀착력을 한번 테스트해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왜 여기만 보고 계시죠? 어, 그, 어, 보통은 대표님 앞에서 뭐 홍보하는 거 이런 거를 얘기할 텐데 계속 이것만, 아, 이걸 노리는 거예요?
요거밖에 안 보여요.
여기는 퇴근을 안 시켜주나 봐. 삼, 이, 일, 쏘세요! 계속 연습을 하시더니 이쪽으로 던져버리네. 쏘세요! 아니, 당신 하지 마세요. 우리 같은 팔 짧은 사람들 힘들 수 있어요. 어, 어, 자세부터가 잠깐만, 잡는 거부터 다르잖아. 준비하시고 쏘세요! 싱글즈 구독자 댓글 이벤트 당첨입니다! 우! 너무 마음이 아파서 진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거. 자, 자, 우리 담당자들 조기 퇴근 성공! 초반에 붙인 이 친구 떨어질 생각을 안 합니다. 너무 잘 붙었어. 이거 막 떨어질 생각을 안 해.
제품은 정말 따끈따끈한 신제품.
땅끈땅끈이요.
요철 케어 제품이에요. 그래서 트러블, 화이트헤드, 각질 요렇게 요철이 초기 노화 증상인 거 알고 계셨나요? 요철 관리를 해줘야 피부가 튼튼해지는 거고 초기 노화 방지가 되는 건데.
별명이 요철 대왕이었어요. 이 요철 대왕을
어, 슬퍼. 어, 별명은 다른 거 뭐 귀엽게 막 곰돌이 막 이런 거 하는데 요철 대왕은 너무 밖에서 불리기도 너무 눈물 나오잖아.
네, 네. 이 제품 덕분에 이제 제가 <laughs>
머리가 하필 용수철 같아. 되게 어울려요. 요철 대왕.
네. 그래서 요철 아기로 다시 돌아가려고요.
용수철 대왕이지만, 아, 용수철이 아니라 <laughs> 죄송해요. 요철 대왕이지만 이 요철 덕분에 이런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었다. 저는 이게 다 경험이라고 보거든요.
네.
아무나 요철이 생기지 않습니다. 전 요철이 없어요. 자랑하는 건 아니고요. 하지만 우리 대표님은 요철 대왕이기 덕분에
요철 앰플을 만들었다.
아, 박수.
아니 근데 이게 초기 노화 케어하는 제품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이십, 삼십 대 젊은 친구들이 써도 되는 건가요?
삼 대 요철인 다 이십, 삼십 대 분들의 고민이기 때문에 케어하기가 딱 좋은 앰플이다.
어, 그럼 우리 이공삼공을 위한 제품이라고 했으니까 아로셀이 얼마나 타겟을 잘 탁 정했는지 저희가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는 바로 엠지게임입니다. 우리 대표님과 함께하는 엠지게임 살짝 불안하긴 하지만 한번 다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대, 대신에 제가 엠지게임에서 이기면 제가 소원 하나 있습니다.
네.
저희 아로셀 쇼핑 라이브에 꼭 모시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아로셀 제품, 제가 봤을 땐 제품이 굉장히 좋아요. 저는 한 가지 단언컨대 좋은 제품이 아니면 저는 쇼핑 라이브를 하지 않아요. 왜? 제 얼굴을 걸고 이름을 걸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아로셀 제품 쇼핑 라이브 저도 어우, 너무 thank you입니다. 게임에서 이겨야만 돼요. 여러분 추억의 바니바니 게임 아나요? 하늘에서 내려온 아로셀이 하는 말, 요철 요철 지켜 지켜. 가볼까요? 그래, 우리 전투적으로 한번 하자고. 시작. 하늘에서 내려온 아로셀이 하는 말.
아로셀이 하는 말,
어, 뭐였지? <laughs> 하늘에서 내려온 아로셀이 하는 말.
하늘에서 내려온 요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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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지켜
요철, 요철, 요철,
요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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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지켜. 나 요거 나 헷갈린 이유를 알았어. 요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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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지켜 해야죠. 시작.
지켜 지켜
봐. 지켜 지켜야 되는데 계속 혼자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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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대표님 이건 반칙입니다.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시작. 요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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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철
지켜 지켜
지켜 지켜.
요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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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지켜
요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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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철.
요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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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철
요철, 요철, 요철.
지켜 지켜.
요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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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철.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저희의 승입니다.
아, 이런.
박수! 저 역시 사실 솔직히 말하면 이 아로셀 제품 오늘 써봤잖아요. 저 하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하지만 제가 이겼는데 저에게도 뭐 이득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 다 빠지세요. 저희 둘이 얘기 좀 합시다. 자, 이제 본격적인 저희 할인율 조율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일단 하고 싶습니다. 아로셀 너무 제품이 좋아서 그래서 준비한 쇼핑 라이브에서만 만날 수 있는 박세미 세트. 여기서 중요한 거 바로 이겁니다. 여기를 저희가 비워놨어요 지금.
오십.
지금 뭐 남기려고 해요? 아로셀. 지금 안 그래도 잘 나가지만 더 잘 나가기 위해서 뭐 남기려고 해요? 남기면 안 돼요. 이런 기회에 홍보 목적으로 갑시다 우리. 그래. 아이 뭐 오십 퍼센트 할 수도 있는 거지 대표님. 난 충분히 이해해. 아까 보니까 디올이더라고 겉에 자켓이. 저 몰라요. 이겁니다! 뭐 왜냐면은 이제 샤넬 자켓도 사셔야 돼. 여러분, 따냈습니다. 지금까지 중에 최고 혜택이 아닐까 싶은데 마스크팩 네 박스, 시카 마스크팩 네 박스, 시카 앰플 두 개 플러스 리필 용량 똑같습니다. 두 개 가고요. 거기에 모공 마스크팩까지 해서 쇼핑 라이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맞다. 우리 이거, 이거 봐야지. 우리 피디님 잠시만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와 진짜, 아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막 게임하고 이것저것 하느라 그냥 끝낼 뻔했어요. 왜냐면 마스크를 뗀 줄 알았어. 그래서 안 보여가지고. 심지어 여기 안에 자란 수염이 보여요. 아니 이 머리 이렇게 한번 흔들어봐요. 어, 너무 잘 떼지는데요? 아, 오! 오, 잠깐 위아래 피부가 너무 다른데? 어떡해? 확실히 밑에가 더 생기 있어 보이거든요. 진짜 요물이다.
네.
자, 그러면은 나 박세미 인정한 아로셀 칠 일 날 라이브로 돌아오겠습니다. 오월 칠일 아로셀 절대 지켜! 잠깐만. 저거 아 누가 풀 붙였어? 대표님 본드 붙인 거예요? 진짜 개발 왜 이렇게 열심히 했어? 화가 나 죽겠네. 게임만 못하지 나머지 다 잘해 진짜. 와, 박수.